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신하 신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상자방도 있는 것 같고요. 저, 그 다음에 이게 클거자가 보이시죠? 클거자가 보이고 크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보면 왕자인데 이 왕이 십자가에 있는 하나님이 쪼개지시는 거죠. 그때 부르짖었다 이런 거죠. 또 부르짖어 혼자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 여기 보이고 눈목자가 조금 변형된 모습이 보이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것이 왜 그 신하 신자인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땅에 오셨습니다. 자, 하나님이신 분인데 하늘과 땅의 왕이신 분인데 땅에 오셨단 말이죠. 그때 사람들 어떻게 했다고요? 십자가에 수족을 찔러 달았다. 달았다는 걸 뚫을 곤자가 보입니다. 자, 땅에 오셨을 때 골고다 언덕에서 여기 보면 어, 기슭 엄자가 보이죠. 그죠? 자, 기슭 엄이 뭡니까? 수족을 찔러 하나님을 달았고 그분은 십자가 위에 달았다. 그때 하나님이 임하셨다. 거기 어디라고요? 시온산 그 언덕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임재하셨던 그 언덕이죠. 골고다 언덕에서 자기 백성들이 백성들이 뭡니까? 어, 맹인된 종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인이죠. 백성이죠. 농부죠. 그죠? 자, 그때 어떤 그 종들이 어떻게 합니까? 자, 예수님이 보낸 그, 어, 하나님이 보낸 종들을 때리고 가, 가두고 죽인 자들이죠. 그죠? 자, 그래서 이게 백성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게 백성이라는 뜻이 아니고 이 백성들한테 보내셨다는 거죠. 그때 그 사람들이 수족을 찔러 십자가에 달았다. 여기 십자가에 달았는데 그분이 나중에 둘로 쪼개지면서 부르짖는다 이런 뜻이죠. 성전을 짓는 자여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 왕이면 내려와서 보고 믿게 하라 하고 조롱하였다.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덮을 때에 예수님이 크게 소리쳐 클 거자가 이제 보입니다. 이 왕이신데 <clears throat> 왕이신데 그분이 둘로 쪼개지시면서 해가 빛을 잃을 때에 그분이 소리치셨다 이런 거죠. 영원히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내가 큰 돌로 막은, 큰 클거자가 나옵니다. 큰 돌로 막은 무덤에, 자, 언덕이 있는데 그때 구멍이 뭡니까? 무덤이라 그랬죠. 말하다는 뜻도 되고 삼킨다는 뜻도 되고 무덤이라 말을 했습니다. 언덕에 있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은데 그것은 큰 돌로 막는 무덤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뭡니까? 나의 하나님. 이 하나님은 영어로 로드라고 표현합니다. 주라고 표현되죠. 나의 주, 나의 왕 이렇게 표현되죠. 시편 오 편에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 영혼이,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 손에 하고 누가복음 표현되어 있지만 그래서 시편 삼십일 편 오 절에 보면 주의 손에 부탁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나의 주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시편 팔십구 편에 보면 나를 하나님이라 나를 아버지라 부른 자를 다윗 왕으로 삼는다라고 표현되어 있죠. 자, 그러면은 이 주를 부른 자는 누굽니까? 신하죠. 신하의 겸칭, 자기를 겸칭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겸칭이 되는 것입니다. 하시고 운명하셨습니다.
그분이 여기 보면 언덕부자를 제가 아까 적어놨는데 부르짖으시고 언덕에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면서 죽은 곳이죠. 그죠? 자, 그분이 둘로 이 십자가 왕이신데 십자가에 달린 왕이신데 둘로 쪼개어지신다 이런 뜻이죠. 군사들이 된 일을 보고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분은 하나님의 종이라는 거죠. 말하, 말을 하셨습니다. 죄로 인하여 사망과 마귀에게 포로된 포로 어떤 것에 종속된 이런 것이죠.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 이분은 신하이신데 왜 왔느냐? 백성들을 구원, 이 왕이 왜 오셨느냐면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던 거예요. 마귀의 종된 자들을 풀어주시기 위해 오셨다는 거죠. 그들은 종이었는데 맹인된 종이라서 왕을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달고 둘로 쪼개어지게 만들고 그분이 부르짖게 만들었다는 거죠. 선을 악으로 바꿔서 갚은 거죠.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신이 죄를 친히 담당하시고 속죄양이 되셔서 심판으로 인한 상함과 질고를 대신 받으시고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는 거죠. 사망에 이르신 거죠. 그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는 자가 됩니다. 그 직분을 다하다는 거죠. 자, 이 왕이 이제 십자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둘로 쪼개지는, 왕이 둘로 쪼개지는 거죠. 휘장이 둘로 쪼개지듯이 바위가 어, 시내산의 바위가 둘로 쪼개지듯이 그분이 쪼개지시면서 부르짖으셨다는 거죠. 어둠이 임할 때 부르짖으셨다는 거죠. 그분이 뭐라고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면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하면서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면서 자기가 사망에 이르심으로 자기 백성을 어, 자기 그 맹인된 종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분이 돌아가셨다는 거죠. 자, 그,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 이사야 오십삼 장에 보시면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백성들을 의롭게 하고 죄를 담당하고 기도하였다. 자기와 자기 백성을 구원하여 주실 것을 에스더처럼 간구하였다는 거죠. 부르짖었다는 거죠. 이 왕이 쪼개지시면서 부르짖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눈목자의 변형이라고 그랬습니다. 눈, 어, 영혼을 바라보시면서 자기 눈을 뽑으시면서 삼손처럼 눈이 뽑히시면서 영혼이 떠나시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왕이 보여야 됩니다. 그분은 하나님이 임하실 때, 하나님이 임하실 때 그분이 부르짖었다는 거죠. 그죠? 바라보시면서 자, 해가 빛을 잃고 크고 심히 두려운 여호와의 날에 큰 군대 진영 앞에서 크게 소리치시고 대적을 크게 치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를 오른손으로 구원하여 주십시오. 내가 깊은 물에 있습니다. 시편 십팔 편을 보십시오. 어두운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하셨을 때 그 언약궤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이, 그룹 사이에 계신 하나님이 임하셨을 때 그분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크게 소리치고 용사처럼 부르짖었습니다. 해산하는 여인처럼 부르짖으셨습니다. 그때 어떻게 합니까? 오른손으로 구원하여 주셔서 오른손으로 붙들은 종이 종이죠. 그 사람을 구원하여 주셔서 신하가 되고 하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하늘에 오르셔서 어떠면 대적을 멸하시는 분이 되는 거죠. 그때 하나님이 임하시면서 그 옆에 있던 마귀의 군대들을 완전히 하늘에서 멸하시고 그리고 하늘에 그분이 오르셔서 이제 땅에 있는 모든 대적의 군대들을 멸하시는 왕이 되시는 거죠. 그분은 하나님의 의로운 종이라는 거죠. 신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신하 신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